안녕하세요. 사월 <clears throat> 십오일 십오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지금 이제 큰아이를 드랍해주고 오늘 이제 또 오늘은 치과 갑니다. 오늘은 스케일링 하러 치과를 가야 돼서 바로 지금 치과로 가는 바람에 방송을 켰습니다. 네, 날씨 화창하고요. 오늘도 덥고요. 어제는 팔십오 도까지 갔었네요. 와, 진짜 더웠어요. 깜짝 놀랐네요. 더운 날씨였고 오늘도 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네. 자, 아이는 이제 도시락을 학교 거를 먹는데, 아, 내일은 수목금은 이제 먹기 싫은 거라서 제가 원래 그냥 먹으라고 그랬다가 이제 싸주기로 했어요. 네. 샌드위치 뭐 대충 싸죠, 아침에. 자, 아, 날씨가 아주 햇볕이 뭐 엄청납니다. 아, 좀 일찍 나왔더니 이렇게 차가 없네요. 아, 어저께는 늦게 나와가지고 거의 늦을 뻔했는데 오늘 좀 일찍 나오니까 차가 없네요. 왜냐면 제가 여덟 시까지 치과를 가야 돼서 충분히 가겠네요. 자, 어쨌든 트럼프가 이제 한 발 물러서고 뭐, 어? 그러면서 경제 정책이 약간 유연성이 가지게 되면서 어쨌든 이제 뭐 주가가 이제 폭락하고 미국 경제가 이제 그 폭락하는 시기는 좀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 여파가 아직 남아 있어 가지고요. 어, 뭐 구십 일, 구십 일 동안 뭐 협상하고 그런다니까 아직도 삼 개월 동안 그 어떤 uncertainty가 남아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어? 확실하게 해결된 게 아니에요. 그 원래 관세를 부과한다 했으면 이제 뭐 계속 그, 그걸로 끝이었는데 뭐 구십 일 동안 쳐다본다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사월 말, 아, 사월 중순, 오월 중순, 유월 중순, 칠월 중순까지 또 이게 지지부진하면서 트럼프가 그동안 또 어떻게 말을 바꿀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눈치를 보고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특히 중국하고 결국은 자기 발등 찍는 건데 참 보면 옛날에 영국 총리도 그래서 사십오 일 만에 퇴진하고 그랬죠. 경제정책 잘못 폈다가. 그 사람 좌파였나. 그래서 이 웃기는 게 트럼프는 우파면서 정책은 좌파 정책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동차 회사들이 다 가뜩이나 죽게 생겼는데 더 죽는 거죠. 그죠? 저도 그 반도체를 이제 뭐, 뭐 조그만 거지만 아무튼 미국에서, 아니 참, 중국에서 이렇게 샀는데 그거 안 와요. 그래서 다 이제 환불 받고 지금 반도체 전쟁 나가지고 반도체가 안 와요. 아, 참 어떻게 하련지. 예. 어쨌든 그래도 시간은 가고 시간은 가고 또 뭐 세월은 지나갑니다. 예. 지금 도시 근처에는 또 아, 그것도 이제 좀 줄어들었네요. 불법 체류자 단속해가고 하고 그래가지고 잡으러 다니고 그것도 줄어들었어요. 어떻게? 계속 잡아야지. 트럼프가 하는 짓이 그래요. 뭐를 효과 있는 정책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포퓰리즘, 일회성, 그냥 소리 질러 놓고 보고 던져 놓고 보고. 아니 불법이민자 단속하고 잡아가는 것도 꾸준히 해야지. 뭐 그런다 말할 때만 그냥 어? 몇 주 하고 말아요. 계속하면 미국 경제가 안 돌아가거든. 불법 체류자 단속하면은 미국 경제가 안 돌아갈 정도예요. 식당, 주방, 뭐 쓰레기 치우는 일, 청소, 그다음에 뭐 공사판 뭐 이런 이런데 미국 사람들 절대 안 하는 일들 어떻게 하겠어요? 그 어떻게 돌아가겠어요?
그러니까 참 물론 이제 필요한 정책은 소문내면서 나팔 불지 말고 조용히 지속적으로 해야죠. 네, 트럼프는 그런 사람이 아닌 거예요. 자, 한국도 뭐 많이 지금 안정화되고 있죠, 지금. 그죠? 예. 퇴진하고 이제 윤석열 퇴진하고 그 잔당을 이제 뿌리 뽑아야 되는데 아, 시간 많이 걸릴 거예요. 음, 저 법꾸라지들이 끝까지 발악을 하는데 되게 바본 거죠. 지금 협조하고 어? 내란 잔당을 종식하는데 협조하고 싹싹 그러면은 어? 검찰 법원이 살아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저렇게 어, 방해하고 어? 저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개혁 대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저렇게 함으로써 진짜 개혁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보호하사인 거죠. 예. 또 그렇게 어? 다음 정권 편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싹 하면은 그 개혁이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이제 필요하네. 근데 저렇게 어? 끝까지 저항을 하니까 모든 국민들 인식이 이제 아, 저놈들 진짜 나쁜 놈이다. 뼛속까지 나쁜 놈들이다. 그런 여론하고 증거들이 나오니까 이제 이제 검찰, 검찰청 이제 기소청으로 개혁되는 거죠. 그거 해야 돼요. 정말 사람이 못된 게 아니라 제도가 잘못된 거예요. 그죠? 제도가 똑바로 돼 있으면은 대충 따라가요, 사람들이. 대한민국 검사 이렇게 못된 사람들만 있겠어요. 괜찮은 사람도 많은데 그 제도가 잘못돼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어쨌든 미국에서는 그렇게 prosecutor 검사들 그렇게 뭐 문제 안 나잖아요. 왜 안 나겠어? 미국 사람들이 뭐 어? 바르고 정직해서 안 나지 않아요. 절대. 여기 똑같아요. 제도가 잘 돼 있으니까 물샐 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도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도를 잘 해놔야 된다. 뭐 대한민국이 참 대단한 나라인데 또 개혁할 때가 된 거죠. 바뀔 때가 된 거죠. 그죠? 더 이상 음? 그 대한민국은 일 번이 검찰개혁이에요. 이제는 일 번 검찰개혁, 이 번 재벌개혁. 그죠? 재벌이 정경유착 해가지고 막 이권 남용하고 해먹지 못하게 재벌개혁. 삼 번 교육개혁. 그죠? 교육은 이제 좀 자리 잡은 것 같아. 수능이 이제, 이제 더 이상 뭐 수능이 뭐 바뀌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 잘 안 나오잖아요. 그죠? 수능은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 수능하고 그 근데 이제 그 뭐 스펙 쌓기, 액티비티 이제 그런 거 좀 이제 제대로 해야죠. 우리나라에서 막 가짜로 막 다 못하게 그런 거 제대로 해야죠. 그 다음에 의료개혁. 그죠? 의사 많이 있어야 돼요. 지금 의사를 뭐, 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정원을 안 늘려 말이 됩니까? 의사개혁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변호사 저렇게 개혁한 것 같이 변호사 이제 많잖아요. 응? 훨씬 낫죠. 그같이 의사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응? 그렇게 돼야죠.
우리나라 의료 서비스는 좋은데, 그러니까 거기가 의료 서비스가 좋은 이유가 그 대기업들 그런 놈들이 이권 갖고 못 들어가서 좋은 거예요. 그게 누군가 어? 그렇게 해서 이익을 남겨 먹으면 이제 어? 제도가 잘 돼 있어서 그걸 못 건드려 가지고 지금 좋은 거예요. 영리병원 생기고 어? 그게 또 어? 풀리면은 난리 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서비스를 잘 지켜야 된다. 우리나라는 절대 민간화 <coughs> 하면 안 되고, 보험도 그죠? 우리나라 그거 좋은 점 중에 하나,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또 이렇게 나쁘게 하면 안 되겠죠? 치과를 너무 일찍 갔네요. 근데 진짜 대한민국의 가장 시급한 것 중에 하나가 교육이에요. 예. 저렇게 천편일률적으로 저런 교육을 시키면은 아이들의 머리에서 나오는 게 없어요. 교육, 교육에 대해서 또 저도 참 몰랐거든요. 그런 거를 몰랐는데 진짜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 학구열이 심하고 저렇게 소위 지도층이라는 이제 음? 판검사 및 정치인들이 다 저렇게 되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교육 개혁을 해야 된다. 교육 개혁으로 그런 거를 갖다가 다 돌파해야지 그냥 놔두면 안 된다. 그렇죠? 자, 잘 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아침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